구두수선공 마르티노. 오래전, 아주 오래전에 러시아의 버려진 먼 지방에 마르티노라는 구두 수선공이 살고 있었어요. 때는 십이월 이십삼일, 성탄 이틀 전날이었어요. 마을은 온통 눈으로 덮여 있었어요. 이 마을은 그리 크지 않은 곳으로서 집들은 모두 오래되었고 나이든 노인들도 누가 이 집들을 지었는지 잘 기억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마르티노는 이 동네에 살고 있었어요. 그는 비싼 구두, 값싼 구두, 수많은 구두들, 부자나 가난한 이들의 구두창을 갈았어요. 그는 자기 집의 작은 창문을 통해서 수많은 구두들이 지나감을 보면서 일을 하곤 하였어요. 그는 구두 모양만 보고서도 누가 신고 있는지도 알아내곤 했어요. 그 중에는 부자의 아름답고 우아한 신도 있었고 군인들의 군화, 상인들의 편리한 신발, 또한 여자 구두들도 있었어요. 얼마 전에 그는 연장기구들을 정리하다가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한 책을 한 권 발견하게 되었어요. 휴식 시간에 이 책을 읽으면서 마르티노는 거기에 쓰인 말들에 많은 감명을 받았어요. 그날은 이런 구절이 있었어요. 나는 너희 집에 찾아왔으나 너는 나를 잘 맞아들이지 않았다. 마르티노는 생각했어요. 나는 복음에 있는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 중에 하나에 불과해. 나는 나 자신만 생각하고 있어. 다른 이들을 위해서 뭘 할 수 있지? 예수님께서 오신다면 나는 그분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마르티노는 잠이 들었어요. 마르티노, 마르티노 하고 부르는 소리가 들렸으나 수선공은 계속 자고 있었어요. 마르티노, 내일 너를 찾아가마. 그 목소리가 이렇게 반복했어요. 이번에는 마르티노가 조금 놀라서 잠이 깨어서 문으로 달려갔어요. 누구세요? 누가 내게 말을 했어요? 그리고는 어느 순간 바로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음을 알게 되었어요. 다음날 마르티노는 가게를 일찍부터 잘 정돈하기 시작했어요. 밖이 몹시 추웠으므로 뜨거운 차를 준비하면서 난로에 따뜻이 불을 지폈어요. 그는 일하면서 자주 창문을 바라보았어요. 어, 예수님께서 곧 오실 텐데. 이렇게 시간이 흘렀어요.
어느 순간인가 젊은 한 부인이 아기를 팔에 안은 채 어느 집 문 뒤에서 바람을 피하려 애쓰는 모습이 보였어요. 어, 저 아기가 얼마나 추울까? 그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리하여 문 밖으로 얼굴을 내밀고 오세요! 이리로 오세요! 하며 길 건너편에 있는 여인에게 큰 소리로 말했어요. 오세요! 그 여인은 천천히 다가왔으며 마르티노는 그를 가게로 들어오게 한 다음에 난로에서 가장 가까운 자리를 내어주었어요.
너무 죄송해요. 타야 기차는 두 시간 후에나 떠나고 저는 이 마을에 아는 사람이 없어서요.
따뜻한 것을 좀 드시겠어요? 잠시 후에는 몸이 좀 나아지실 텐데요.
그보다 저 혹시 우유가 없으신지요? 사실은 오늘 아침에 아기가 아무것도 못 먹어서요.
두 시간은 빨리 지나갔어요. 난로의 불에 여인과 아기의 얼굴이 따뜻해지는 시간에 떠날 시간이 되었어요.
저희에게 베푸신 것에 대해 감사드려요.
저와 함께 지내주신 것에 감사해요. 이곳을 지나는 일이 있다면 다시 저희 가게에 들려주세요. 어, 그리고 안녕히 가세요. 마르티노는 손을 흔들어 흔들며 크게 인사를 했어요. 마르티노가 아직 일을 손에 잡기도 전에 문이 거칠게 열렸어요.
이봐요, 내 신발은 다 끝났겠지요?
어, 아니요, 죄송합니다.
아니 뭐라고? 나는 시간 낭비하고 싶지 않소.
그러나 제게 신발을 가져오신 지가 겨우...
지금 어디라고 말대답이요? 이 형편없는 지가 내가 다시 오나 봐라.
그는 문을 쾅 닫으면서 분개하여서 나갔어요. 그러나 마르티노의 성탄을 축하해요! 라는 마지막 말이 그에게 전해졌어요. 그 사람은 걸음을 멈춰 잠시 생각한 뒤 재빨리 되돌아와서
미안하오. 성탄 축하를 해준 사람은 당신뿐이었소. 성탄을 축하하오.
그 사람은 다시 가게를 떠났으나 이번에는 행복한 마음이었어요. 그에게도 성탄이 다가왔기 때문이에요. 그때 나이가 많이 드신 한 노인이 광주리에 사과를 가득 담은 채 가게의 벽 쪽에 기대고 앉았어요. 갑자기 한 소년이 나타나 사과 한 개를 훔쳐 달아났어요. 그러나 노인은 그 소년의 팔목을 붙잡을 수 있었어요.
너를 경찰에 넘길 테다, 이 도둑놈아. 너는 벌을 받게 될 거야.
마르티노는 이 모든 것을 다 보았어요. 그리고는 길가로 나갔어요. 진정하세요. 얘는 도둑이 아니에요. 분명히 배가 고파서 그랬을 거예요.
그래도 얘는
알아요. 그러나 배고픔을 졸음과 같아서 누를 수가 없어요. 길거리에서 졸고 있는 아이를 경찰에 넘기지는 않으시겠죠?
물론 그렇진 않지만 그래도
그것 보세요. 그리고 곧 성탄이 다가오는데 아무도 슬퍼해서는 안 돼요. 마르티노의 시선이 닿는 순간 사과는 그 소년의 손에서 노인의 바구니 속으로 미끄러져 들어갔어요.
아니다.
네, 이거 가져라. 내가 주는 선물이다.
그럼 이거 가져도 좋아요? 그래도 돼요?
물론이지.
그 소년과 함께 이미 등이 굽은 노인은 집 쪽으로 걸음을 옮겼어요. 그러나 마르티노는 일터로 되돌아가서 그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가게 바로 옆을 두 아이가 지나는 것을 보았어요. 내 친구들이다 라고 생각하고 마르티노는 곧 문을 열고 내다봤어요. 얘들아, 이리 와봐. 어, 왜 그렇게 슬픈 얼굴들이지? 성탄이야. 축제의 날이야. 그 두 아이는 눈을 내려뜨며 말했어요.
우리는 선물을 하나도 못 받았는걸요.
아직은 일러. 성탄나무 아래 놓여질 선물도 자정이 지나야 도착하는 거야.
그러나 우리는 성탄나무조차 없는걸요. 저희 집은 어려운걸요.
잠깐만 기다려. 곧 올게. 마르티노는 가게로 뛰어 돌아와서 낡은 여행용 가방을 열고 신발이며 가죽 조각, 연장 도구 등을 꺼내기 시작했어요. 어, 이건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어, 그리고는 썰매줄, 아, 새끼쥐가 갉아먹은 멜빵, 그리고, 아, 드디어 나무로 만든 기차가 거기 있었어요. 그는 계속해서 찾아나갔어요. 마르티노는 양손 가득 선물을 찾아내서 밖으로 나가 기다리고 있는 아이들을 소리쳐 불렀어요. 나 좀 와서 도와줘. 문을 열 수가 없어. 두 아이는 이런 모습을 보고 어쩔 줄 몰라 웃고 껴안고 하였어요. 이거 너희들 거야.
고마워요.
이제 집으로 가야지. 곧 종소리가 들리고 성탄이 될 거야. 그는 문 앞에 멈춰서서 계속 손을 흔들었고 아이들은 기쁨에 넘쳐 집으로 달려갔어요. 마르티노는 점점 초조해지며 창문을 자주 바라보았어요. 그렇게도 기다리는 예수님께서 아직도 도착하지 않으신 것이에요. 그때 굴뚝 청소부인 스테파노가 다가왔어요.
내 구두는 수선이 안 끝났나요?
다 준비됐어요. 그러나 얼굴이 왜 그러세요? 무슨 일이 있어요?
보다시피 전부 새까매요. 새 옷을 입고 우리 마을에 두고 왔어요. 이런 옷차림으로 약혼녀의 집에 갈 수 없게 됐어요. 그럴 용기가 없어요. 바로 오늘 저녁에 이렇게 됐지 뭐예요.
잠깐만. 마르티노는 새 옷솔을 꺼내서 스테파노의 옷에 묻은 검정을 모두 털어주었어요. 얼굴도 좀 씻겠어요?
자, 이제는 시장님을 만나러 갈 수도 있겠어요. 마르티노, 고마워요. 적어도 이번 성탄에는 내게 해준 만큼 당신에게도 기쁨을 많이 가져다 주기를 바래요.
이미 하루 해가 저물었으나 마르티노는 그것을 깨닫지 못했어요. 보통 때는 하루 해가 끝이 없는 듯이 느껴졌었고 시간이 느리고 힘겹게 지나가 수선해야 할 구두들이 귀찮았었어요.
그러나 오늘은 마르티노의 작업을 여러 번 중단시키며 그에게 다가오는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오심을 기다리게 해주었어요. 그러나 이미 날은 어두워 아무도 더 이상 지나가는 이가 없었어요. 사람들은 모두 저녁 식사하러 집으로 돌아갔으며 곧 자정 미사에 참여하러 갈 것이에요. 마르티노는 계속해서 기다렸어요. 마음속 깊은 곳에 무엇인가가 아직도 일어나리라고 믿으며 귀를 곤두세우고 길을 지나가는 작은 소음이라도 느낄 수 있도록 하였으나, 그러나 그 순간 방 안에서 작은 속삭임이 들렸어요. 마르티노, 마르티노, 바로 나다. 그 목소리는 스테파노와 같았으며 마치 빛으로 감싸인 그늘처럼 나타났다가 사라졌어요. 바로 나다, 바로 나다, 바로 나다, 바로 나다. 마르티노는 갑자기 마음 안에서 큰 기쁨을 느꼈어요. 그리고 복음을 열었어요. 그 귀절들을 읽기 시작했을 때 이는 놀라운 것이었어요. 내가 굶주렸을 때 너는 내게 먹을 것을 주었고 무엇이든지 보잘것없는 형제에게 해준 것이 곧 내게 해준 것이다. 바로 그 순간 고을의 종소리가 멀리서부터 들리기 시작했어요. 자정이었어요. 예수님께서 정말 나를 만나러 오셨어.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곧 그분을 사랑해 드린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되었어.